마태복음 육 장 팔 절 μὴ οὖν ὁμοιωθῆτε αὐτοῖς, οἶδεν γὰρ ὁ πατὴρ ὑμῶν ὃν χρείαν ἔχετε προτοῦ ὑμᾶς αἰτῆσαι αὐτόν. 그러므로 그들과 같이 되지 말아라. 왜냐하면 너의 아버지께서 아신다. 네가 필요한 것을 네가 그에게 구하기 전에. 먼저 ὁμοιωθῆτε는 앞에 μή와 합쳐져서 가정법, 부정과거 가정법으로 쓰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명령을 전달합니다. ὁμοιωθῆτε는 ὁμοιώ가 현재형입니다. 여기에 θεῖτε라는 passive 수동태 어미가 왔습니다. 그들과 같이 되지 말아라. 왜냐하면 너의 아버지께서 아시기 때문이다. οἶδεν, οἶδα입니다. 알다. 이 동사는 현재 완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I know 상태로 해석을 합니다. 왜냐하면 οἶδα 이 동사는 고대 그리스어에서 왔는데 고대 그리스어에서는 현재 완료가 상태를 의미했었습니다. 그래서 고전 그리스어를 지나서 코이네 헬라어 시대까지 살아남은 이 οἶδα는 상태로 여전히 해석을 하면 됩니다. 너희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기 때문이다. χρείαν need, 필요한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이다. 그런데 그것은 ὃν, 이것은 관계 대명사입니다. 복수 그리고 속격. 그래서 of which입니다. 그 필요한 것이 네가 가지고 있는 필요한 것. 그런데 그것을 프로, 뭐뭐 하기 전에, 이 프로라는 전치사는 뒤에 infinitive, 부정사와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관사도 나왔습니다. 프로라는 전치사 뒤에는 속격이 옵니다. 그래서 네가 그에게 구하기 전에. 한편 부정사는 의미상의 주어, 부정사의 주어는 대격으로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일부러 알아보기 쉽게 의미상의 주어 ὑμός, 이 부정사의 주어는 부정사 앞에 보통 위치해서 내가 그에게 구하는 구하기 전에, 둘 다 대격이기 때문에 알아보기가 쉽지 않지만 앞에 나온 것이 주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